한국인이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 5위 굽네 치킨. 오븐에 구운 닭으로 유명한 굽네 치킨입니다. 저는 최근에 나온 굽네 볼케이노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지점마다 다르다고는 하는데 구운 계란도 준다고 하네요. 4위는 네네치킨. 네네치킨은 우리의 유느님께서 모델을 맡고 계시죠. 그래서인지 더 믿음이 가는 그런 치킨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또 스노잉 치킨 같이 위에 가루를 뿌려먹는 치킨을 유행시킨 브랜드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3위는 처갓집 양념치킨입니다. 오래전부터 상위권에 자리잡고 있는 치킨집인데요. 양념치킨이 정말 유명한 곳입니다. 2위는 BBQ. 이 BBQ 치킨을 모르면 간첩이라고 할 수 있죠. 설명이 필요 없는 치킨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1위는 교촌치킨입니다. 교촌치킨은 닭 크기는 작지만 맛은 최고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치킨집이죠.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교촌치킨 메뉴는 교촌 오리지널 반반입니다. 이상으로 한국 치킨 브랜드 순위였습니다.